자, 기마대 기마장기입니다. 빠른 중포. 마가 나오나요? 여길 친다. 아, 뭐 첫길 열지 않겠습니까? 상이 나온다. 아까 첫길 열었으면 좋았을 텐데. 여기 걸렸고, 이거 대응하면은 마가 여기 갔을 때 아프죠. 많이 아파. 다 때립니다. 면포. 면포를 안 해요? 수비, 부동이에요, 다. 상도 부동, 마도 부동, 사도 부동, 포도 부동. 어차피 상 못 들어오니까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자, 기마대 기마장기고요. 아, 맞상이군요. 자, 면포.
맞상인데 신포진 두시네요. 이 신포진 두는 의미가 선수가 찾기를 열면서 이 차와 병을 묶어주고 이거를 계속 이점을 살려고 가기 위해서 만들어진 포진이 신포진이거든요. 근데 맞상이나 찾기를 먼저 안 열면 묶이는 게 없기 때문에 신포진을 둘 이유가 없어요. 양포 분할만 늦지. 줍니다. 일단 장군 한번 치고. 이게 나중에 미는 수가 있어요. 얘가 올려도 밀 수가 있어요. 그럼 제가 잡거나 하면은 산길이 열리니까 나중에 포가 여기 와서 양차를 걸 수도 있고, 이거는 제 차가 이탈하면 여기를 치겠다는 거니까 포가 요거 칠 수 있어요. 밀고 잡았을 때 마가 들어오면은 포하고 차하고 동시에 걸리네요. 이건 뭔가요? 자, 면포 달라. 이거 경기 끝났는데? 외통 대식이 있습니다. 포를 살릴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. 이 포가 들어가는 것밖에 없는데 이 포가 들어가면 그냥 포로 말을 때려버립니다. 그럼 사로는 못 잡고 궁으로 잡으면 장군, 내려가면 차가 포 먹고 요런 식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포가 여기 가면 다 죽어요. 근데 뭐 지금 어떻게 막을 방법이 없네요. 손절을 하시네. 밑으로 빠질 거 아니에요, 여기. 그래도 먹으면 외통수를 못 막습니다. 차가 있어도 못 막아요. 양수겹장이기 때문에. 이 포가 없으면 중앙 입궁을 차가 지킬 수는 있는 건데 지금 뭐 어쩔 수가 없죠. 그리고 이제 마가 없으니까 여기 장군 쳐서 궁 띄우고 가운데 입궁해도 돼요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자, 기마대이 기마장기입니다. 자, 면포.
중앙상이 늦게 나오면 후수 입장에서 묶이는 게 없어서 편해요. 자, 이거는 잡고 차가 잡으면 글쎄요, 싸움을 피하시네요. 자, 이러면 뭐 저도 형태 잡고 천천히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잡으면 포장에 제 차가 죽는다 요건데, 차로 졸포랑 바꾼 다음에 저 차를 가둔 상태에서 어떻게 저 차 못 잡아먹을라나? 가둔 상태에서 잡아먹기가 좀 어려울라나? 좀 오바겠죠? <laughs> 해봅시다. 장기라는 게 그런 거죠. 도전. 근데 그냥 가두는 정도에서 끝날 것 같아요. 잡기는 어려울 것 같고, 이 친구가 구하러 와야 되는데 사 다더라? 이러면 좀 빨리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? 면포로 오시는 게 좋지 않았을까요? 이 차 떨고 있겠죠? 당장 옆에 와서 싸우겠다 이건가? 근데 지금 면이 비어서 얘가 옆으로 움직일 수 없단 말이에요. 자, 지금 이 차는 잡았어요. 이 차 잡았습니다. 자, 위로 올라간다. 그럼 차가 갈 데가 없어요. 잡아야 돼요. 그럼 마가 뒤로 빠져서 포로 차를 걸어요. 그럼 차가 갈 데가 여기밖에 없어요. 포 뒤로 넘겨요. 그럼 차 죽어요. 근데 포가 넘겼을 때 상대방 포도 같이 차를 걸 수가 있어요. 제가 옆으로 틀거나 그러면 앞장을 칠 수가 있네요. 그럼 제가 위험해지네요. 차 잡으려고 하다가 위험해질 수 있네. 오, 잠깐만. 지금 올라가고 잡고 마가 뒤로 빠진다. 그럼 차가 갈 데가 여기밖에 없고, 포가 차를 씌우면 같이 씌우고 앞장 치면은 궁이 갈 데가 없으니까. 와, 못 잡네. 못 잡아. 오메, 못 잡네. 자, 이렇게 되면은 뭐 상대가 뭐 씌우고 앞장 쳐도 사로 이렇게 막으면 되니까. 저는 조를 들어 올릴 줄 알았는데 지금 이렇게 당기시는 바람에 포가 씌우고 앞장도 안 나오죠. 자, 이거는 잡고 가겠습니다.
차가 포라도 잡으셔야죠. 장군 치면 그냥 차가 그냥 공짜인데. 차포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. 아, 앞장을 치시려고 했구나. 앞장치기. 이래도 차는 죽습니다. 이 차는 죽은 차예요. 차가 포 때리시는 게 좋아요. 차가 포라도 어우, 왜 안 때리지? 이러면 차가 공짜인디? 마가 피하면은 병이 잡히네요. 밀 수도 있으니까 포가 넘어가서 지켜요. 일단 장군 한번 치고 상 뒤로 빠져라. 포달라. 장군 쳐서 원위치 지키고 잡으면 상으로 포를 때리겠다. 뭐 그런 거네요. 상 달라. 네, 수고하셨습니다.